안녕하세요. 오늘 또 Savage X 308 갖고 나왔죠. 하지만 이번에는 이 barrel stabilizer를 장착했고요. 또 cheek visor도 했고 또 recoil pad도 있죠. 그래서 오늘 얼마나 잘 쏠지 정말 기대됩니다. 오늘도 만약에 1인치 미스 못 쏜다고 하면은 이 scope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아마 진님은 조금 더 좋은 scope를 사는 게 나을 겁니다. 네, 총알은 Hornady Whitetail고요. 그 전에 썼던 총하고 상당히 비슷한 거죠. 둘 다 이 soft nose고요. 총알 무게도 똑같이 150g이고 총알 속도도 2820 똑같습니다. 네, 시작하기 전에 100야드 이 공을 맞출 수 있는지 보죠. 재미로. 네, 사격하겠습니다.
A lot of his powder from his fireworks manufacturer is from Plains.
빙고!
The only dry powder manufacturer in the United States.
아주 잘 흔들리네요. 네, 먼저 여기 0점 맞춘 다음에 그 전에 쐈던 타겟을 이 그룹의 차이를 보겠습니다. 네, 다시 100야드고요.
I saw it coming down.
왼쪽 타겟에 0점 맞춘 다음에 오른쪽 타겟에 세 발 쏘겠습니다.
I saw the long scope. No. I don't get one this year, but I do that. Most of you guys can't stand me anyhow, so. They associate me with Eric, so that's kind of.
네, 오른쪽으로 맞네요. 약간 왼쪽으로 좀 해야겠네요.
Go get the one that guys
네, 제가 보기엔 scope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한 세네 발 쏘고 나면 0점이 바뀝니다. 네, 제 미국 채널에서 어떤 분도 제 비디오를 보더니 이 scope가 문제 있어서 바꿨다고 하더라고요. 이 Vortex를 바꾸고 나서 문제 없다고 하고요. 네, 저는 진님한테 제가 믿는 borescope를 권하고 싶습니다. 네, scope 어쨌든 간에 오늘 세 발을 쏴야겠죠? 그래서 오른쪽 타겟 쏴보겠습니다.
Blame it Boyd stuff.
네, 셋에 맞았죠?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0점이 또 조금 바뀌었어요. 어쨌든 간에 세 발 쏘겠습니다.
No, the couch is staying.
네, 또 올라가기 시작했죠? 오케이, I'm gonna take one more shot. 또 올라가고 있어요. 네, 제 생각엔 총의 문제가 아니라 scope 문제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총알 10발을 낭비했지만은 어쨌든 문제가 어디에 있다는 것은 확인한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좀 실망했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Savage 총은 믿지만 저는 Bushnell scope는 믿지 않습니다.
첫 발, 두 번째 해서 scope 교정해서 세 번째가 여기였고요. 그리고 갑자기 다시 뛰어 올라갔죠. 다시 교정해서 다시 내려왔고 해서 3 shot group 했을 때는 첫 발째, 두 발째, 세 발째, 네 발째입니다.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는 거 볼 수 있죠. 0점이 자꾸 바뀌어요. 제 생각에는 분명히 scope가 약한 것 같습니다. 네, 사격 후에 집에 와서 제 cell phone을 보니까 지님이 저한테 문자 보냈는데 혹시 scope가 문제가 있나요? 하면서 질문했죠. 그 이유는 제 미국 채널에서도 다른 분들도 이 scope 때문에 0점이 유지 안 돼서 scope를 바꿨더니 문제가 해결됐다 댓글을 보시고 저한테 질문을 한 겁니다. 해서 어저께 사격했던 결과를 말씀드렸더니 Boris Full Field scope 4.5에서 14배짜리 scope를 오더하셨고 저희 집으로 배달을 시켰다고 합니다. 해서 이 총 가지고 리뷰가 한 번 더 남았죠. 이번에도 1인치 미만을 못 쏘면은 그때는 제 사격 솜씨죠. 네, 그러면 이 scope는 어떠냐고요? 제가 그 전에 Savage Axis 223 구경 가지고 사격했었을 때 같은 scope였지만은 223 반동이 이 scope의 0점에 영향을 안 미쳤죠. 하지만 구경이 좀 크면은 뭐 6.5 Cremode라든지 아니면 308 그 이상의 구경들은 이 scope는 좀 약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생각엔 Savage가 총을 팔 때 이 scope는 그 큰 구경 총에는 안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저희들한테는 시간 낭비고 이 scope나 총알에 돈 낭비고 더 나가서 마음고생을 좀 많이 하죠. 또 실제 제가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콤보를 샀다가 사격해봐서 총이 잘 안 맞으면은 아, 이 총이 문제구나 하고 그냥 받아들이든지 총을 포기하는 사람들도 봤습니다. 제 생각엔 Savage가 좀 큰 구경총에 scope와 콤보를 판매하려고 하면 적어도 Vortex Plus 5 정도 하면은 문제가 없어요. 또 사실상 scope 가격에도 아주 작은 차이밖에 없습니다. 만약에 조금 더 쓴다고 하면은 뭐 Boris라든지 Leupold 쓰면 더 좋겠죠. 네, 약간 떨리네요. 다음에 이 새 scope를 바꿔도 또 못 쏘면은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. See you later.